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매물은 한 곳에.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 광민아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중심은 아무래도 강남이 아닐까 하는데요. 강남에 관심은 정말 많지만 아무래도 고가다 보니 접근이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에서 저평가된 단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이 어디일까요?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대진 공인중개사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구 논현동 성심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이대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동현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논현동의 옛 이름은 논고개라고 하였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논으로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런 고개에 지금 현재 강남구청역이 들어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남구청역은 강남구에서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현아파트는 예전에 배밭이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사진은 1991년 3월 1일 윷놀이 잔치하는 모습입니다. 그 당시에는 논현동이라 하지 않고 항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예전 강남구청 모습입니다. 강남구 청사 준공일 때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 현재는 다른 장소로 옮겼고 현재 이 건물은 보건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사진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보입니다. 지금 신사동, 논현동, 청담동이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몰라서 못 사는 아파트, 동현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몰라서 못 사는 아파트, 동현아파트 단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현아파트는 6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1, 2, 3동은 1985년 8월에 준공되었고요. 4, 5, 6동은 1986년 10월에 준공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1749평입니다. 세대수는 548세대이고 층수는 1, 2, 3동은 12층, 4, 5, 6동은 14층입니다. 난방 방식은 지역 난방으로 열병합입니다. 두산건설에서 지었습니다. 지하철은 7호선 분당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역명은 강남구청역입니다. 교육시설은 언북초, 언북중, 영동고입니다. 동현아파트 장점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 재건축 단지로 이만한 단지가 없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동간 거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중층 아파트로 대지 지분율이 높은 편입니다. 향후 재건축으로 인해 가치 상승이 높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장점 두 번째, 현재도 더블 역세권인 강남구청역이 있습니다. 학동 사거리에 위례 신사선이 삼성역과 연결될 예정입니다. 2022년 착공 예정에 있습니다. 삼성역과 연결되는 노선은 모두 황금 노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점 세 번째, 동현아파트는 2017년 조건부 안전진단이 통과된 상황입니다. 향후 재건축 분위기가 완화되면 빠르게 재건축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동현아파트의 단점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단점 한 가지는 초등학교가 논현동이 아닌 청담동에 있는 언북초등학교에 배정받습니다. 언북초등학교는 주변에서 가장 보내고 싶은 초등학교입니다. 하지만 동현아파트에선 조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은 단점이 되겠습니다. 부동산 객원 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큰 돈이 아니고 지식과 용기이다. 지금 내가 사고 싶은 부동산은 오늘보다 내일 더 비싸진다. 부동산을 사려고 기다리지 마라. 부동산을 사고 나서 기다려라. 백만장자 시크릿 하브에코의 말입니다. 이상 몰라서 못 사는 아파트 강남구 논현동 동현아파트에 대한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나 전화주시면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기시면 정성껏 찾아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몰라서 못 사는 동현아파트 잘 보셨나요? 동현아파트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아래 설명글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